갤럭시북 울트라를 찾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갤럭시북 오 프로 엔티 구육공 엑스에이치에이 케이 칠십일 에이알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 노트북입니다.
Artlist dot I O.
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대용량 램과 일 테라바이트의 에스에스디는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하여 멀티태스킹과 대용량 파일 작업을 원활하게 지원합니다. 또한 최신 윈도우 일레븐 운영체제를 탑재하여 사용자에게 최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. 포토리뷰 작성 시 한컴 증정 이벤트와 선착순 쿠폰 혜택은 소비자들에게 추가적인 가치를 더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구매자들이 이 제품의 성능과 디자인에 대해 극찬하고 있으며 신상품으로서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갤럭시북 오 프로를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